선택이고, 오늘 뭐라고요? 남은 자가 아닌 사람은, 남은 자가 아닌 사람은 멸망을 당한다. 유기, 선택과 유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남은 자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남은 자입니다. 남은 자가 아닌 사람은 뭐라고요? 유기. 남은 자는 선택. 그것도 언제요? 창세전에 우리를 예정하시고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다. 선택과 유기. 남은 자의 구원과 남은 자가 아닌 사람들의 멸망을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십일 장 십육 절에 그의 남아있는 백성을 위하여 앗수르에서부터 돌아오는, 돌아오는 대로가 있게 하시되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게 하시되, 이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하다 출애굽할 때처럼 할 것이다. 그대로 되죠. 하나님, 주님은 부도내시는 분이 아니에요. 주님은 부도내시는 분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맨날 부도내서 그렇지. 남은 자가 앗수르에서 구원을 얻게 될 것을 말하고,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열정이 남유다의 남은 자들, 오늘 이십일 세기의 남은 자, 따라합시다. 이십일 세기에, 따라하세요. 이십일 세기에 남은 자를 구원하십니다.
이십일 세기에 남은 자를 구원하십니다.
아멘이죠? 택자 구원이란 말이에요. 이십일 세기에 남은, 남은 자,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열심으로, 주님의 열심으로, 열정으로, 그 하나님의 헌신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 깨닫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